터키 신문 김민재 진짜였다. 힘 기술, 수비 다 좋아. 괴물 수비수 김민재가 유럽 프로 축구 진출 7경기 만에 현지 언론을 사로잡았다. 터키 일간지 사바흐는 29일 페네르바체가 여름 이적시장에서 깜짝 영입한 김민재는 진짜배기였다. 누군지 모를 아시아 선수에 대한 의심을 실력으로 날려버렸다고 보도했다. 김민재는 8월 17일 페네르바체에 입단하자마자 터키 슈페르리그 6경기 평균 85.7분 출전으로 중용되고 있다. 9월 17일에는 프랑크푸르트와 유로파리그 D조 원정 경기를 통해 유럽축구연맹 클럽 대항전에 데뷔했다. 사바흐는 뚜껑을 열고 보니 신입생 김민재가 혼자만의 능력으로 팀을 뒷받침하고 있다. 언젠가부터 페네르바체는 김민재의 경기력에 의존하는 중이라며 감탄했다. 이적시장 전문 매체 트랜스퍼 마르크트에 따르면 김민재는 2019년 왓포드, 2020년 라이프치히 에버튼 사우스햄튼 라치오에 이어 2021년에도 토트넘 첼시 유벤투스 PSV 렌 갈라타사라이와 연결됐다. 특히 포르투는 지난해부터 깊은 관심을 보였다. 사바흐는 김민재는 신체 조건, 힘, 체력 등 육체적인 강함뿐 아니라 정확하게 공을 다루는 테크닉 역시 시선을 끈다. 무엇보다 상대 볼을 뺏는 수비는 최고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